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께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릴 겁니다. 뭔 정보냐면 인터넷 익스플로러랑 관한 얘기입니다. 제가 이 영상을 좀 더 빨리 올려서 했는데 조금 늦었네요. 하긴 늦었다고 할 때가 제일 빠르다고 오늘 당장 만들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테지만 2월 14일부로 인터넷 익스플로러 이용이 강제 종료됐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이후로는 익스플로러 사용도 못하고 무조건 마이크로 엣지 브라우저로 전환된다고 하는데요. 원래는 마이크로 엣지 브라우저 설정에서 익스플로러 돌아가게 하면 익스플로러를 실행할 수 있었지만 보시다시피 강제 종료된 이후부터는 이 방법마저 아예 안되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익스플로러를 꼭 사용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니 오늘은 제가 강제 종료된 이후에도 익스플로러를 사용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파일에 들어갑니다. 그리고 내 PC에 들어가면 윈도우 C 드라이브가 보일 겁니다. 그 파일에 또 들어갑니다. 그리고 좀 밑에 보시면 Program Files라고 적힌 파일이 보일 텐데 그 파일에도 들어가세요. 그리고 이번에도 좀 밑에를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라고 적힌 파일도 보일 겁니다. 그 파일에도 들어가시면 엣지라고 적힌 파일도 보일 겁니다. 그리고 이젠 파일 3개가 보일 텐데요. 그 중에서도 맨 위에 거인 어플리케이션라고 적힌 파일에 들어가세요. 이제 거의 끝났습니다. 마지막으로 맨 위에 숫자가 적힌 파일이 보일 텐데 저 같은 경우는 110.0.1587.56라고 적혀 있습니다. 이건 아마도 컴퓨터마다 다를 겁니다. 그 파일에 들어가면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BO라는 파일이 보입니다. 그러면 그 BO 파일을 삭제하면 됩니다. 그러면 끝난 겁니다. 마이크로 엣지로 자동 전환되지 않고 그대로 익스플로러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익스플로러를 실행하기 위해서 BO 폴더를 삭제한 상태라서 안 뜨는 겁니다. 그러니 여러분들은 오해하지 마시고 BO 파일이 보이면 꼭 삭제하세요. 그래야 익스플로러가 실행됩니다. 자, 오늘은 2월 14일 마이크로 엣지 자동 전환이 되는 바람에 어떻게 해야 익스플로러를 사용할 수 있는지 대해 알아봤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